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태신의 개인회생 파산 전문 브랜드 클리어에서 인사드립니다. 저는 MC 소희원이고요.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개인회생 파산을 클리어하게 해결해드리는 법무법인 태신의 장훈 변호사입니다.
변호사님 잘 지내셨죠?
아, 네. <laughs> 잘 지냈습니다.
네. 오늘은요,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변제금이 결정될 때 중위소득과 생계비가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잖아요. 그런데 2025년부터 고소득자의 기타 생계비 인정 기준이 새롭게 적용된다고 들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 기존에는 개인회생 시에 최저 생계비까지만 인정해줬었는데요. 이제는 추가 생계비와 기타 생계비까지 고려해서 변제금을 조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.
네, 그러면 쉽게 말해서 예전보다 변제금이 줄어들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는 거네요.
아, 네, 맞습니다. 기본적으로 중위소득에서 최저 생계비를 뺀 금액 내에서 기타 생계비를 인정받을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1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이 239만 원인데 여기서 1인 가구 최저 생계비 143만 원을 빼면 약 96만 원 정도가 기타 생계비로 인정될 수 한도가 되는 겁니다.
네. 그러면 2인 가구, 3인 가구의 경우에도 기준이 다르게 적용이 되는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 2인 가구는 약 157만 원, 3인 가구는 201만 원, 4인 가구는 약 243만 원 정도가 기타 생계비 포함 인정 한도가 됩니다. 이렇게 기타 생계비까지 공제되면 매달 갚아야 할 변제금이 줄어들게 되죠.
네, 그럼 기타 생계비로 인정받을 수 있는 비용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네. 그 서울회생법원 기준으로 보면요. 채무자가 지속적으로 지출하고 있고 향후에도 계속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는 비용이면 기타 생계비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는요. 추가 주거비가 포함될 가능성이 큽니다.
오, 또 예를 들어서 고소득자는 일반 채무자보다 월세나 대출 이자가 많이 나갈 수 있으니까 그 차액을 기타 생계비로 공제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?
아, 네, 맞습니다. 기본 주거비와 추가 주거비를 합한 금액보다 더 크다면 그 초과 금액을 기타 생계비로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차량 유지비, 리스료, 할부금, 기름값 뭐 이런 비용도 기타 생계비로 인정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
네, 그 외에도 휴대폰 요금, 교통비, 보험료 같은 것도 포함이 될 수 있다고 하던데요.
아, 네, 맞습니다. 그런데 단순히 소득이 높다고 무조건 기타 생계비를 많이 인정해 주는 건 아닙니다. 법원은 변제율이 40% 미만이거나 최근 6개월 내에 발생한 채무가 총 채무의 50%를 넘는 경우에는 기타 생계비 인정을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.
오, 그러니까 이 변제율이 너무 낮아지는 걸 막기 위해서 일정한 그 제한 같은 걸 둔 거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변제율이 40% 이상이고 최근 6개월 내 채무가 총 부채의 50% 이하라면 기타 생계비 일부라도 인정받을 가능성이 큽니다.
네, 오늘도 개인회생에서 기타 생계비 인정 기준에 대해서 쉽고 명쾌하게 정리해봤습니다. 변호사님, 한 줄 요약 부탁드립니다.
네.
2025년부터 고소득자의 기타 생계비 인정 범위가 넓어져서 변제금을 줄일 기회가 생겼으니까 요건을 잘 확인하시고 적극적으로 주장하십시오.
네, 맞습니다. 개인회생을 고민 중이시라면 기타 생계비까지 꼼꼼하게 따져보는 게 중요하겠네요. 자신의 상황에 따라서 얼마나 공제받을 수 있는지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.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개인회생 파산이 궁금할 땐 클리어!